워렌 버핏은 두 가지 원칙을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절대 돈을 잃지 말 것. 두 번째, 첫 번째 원칙을 절대 잊지 않을 것. 저를 포함해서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 힘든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도 돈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실의 시대입니다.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회사 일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자주 올리지 못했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는 자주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주식으로 돈 버는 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은 성향이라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투자에 관심은 있지만 하루 종일 투자에 시간을 쓸 수 있는가? 두 번째, 남들 투자 다 하는데 나만 안 하고 있으니까 불안하다. 세 번째, 남들이 많이 벌었다고 하면 부럽기는 한데 시드머니를 많이 넣을 용기가 안 난다. 네 번째, 돈 놓고 마음 졸일 생각하면 그냥 멘탈 챙기는 게 나아 보여서 아무것도 하지 말자고 다짐한다. 마지막 다섯 번째, 주식은 하고 싶은데 공부할 것도 많고 너무 어려워서 시작을 못하겠다. 이런 성향의 사람이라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올웨더 포트폴리오 투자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유튜브나 책을 보면 경제 예측을 많은 분들이 하시죠. 어떤 분은 오른다, 어떤 분은 떨어진다고 하죠. 그러면 그 영상을 보는 일반 사람들은 그 말을 믿고 따라 사기도 하고요. 그러나 그분들이 하는 얘기를 과거부터 보면 그때그때마다 말이 달라집니다. 저도 제가 좋아했던 유튜버가 말을 바꾸는 모습을 보면서 처음에는 실망했지만 사실 생각해보면 경제 전망은 애초에 정확히 맞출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월가의 영웅인 피터 린치도 경제 예측은 할 수가 없다고 말했죠.
First of all, they try and predict the stock market. That is a total waste of time. No one can predict the stock market.
그러나 이 투자법이라면 경제가 호황이든 불황이든 상관없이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이 투자법을 시작한 지 이 년밖에 되진 않았지만 직접 해보면서 이 투자법의 위력을 잘 느끼고 있습니다. 올웨더 포트폴리오는 세계 헤지펀드 브리지워터의 창립자이자 투자자로 유명한 레이 달리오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률을 내기 위해 만든 전략입니다. 이 올웨더 포트폴리오는 사십 년 동안 단 다섯 번을 제외하고는 플러스 수익이었습니다. 심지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에도 코로나가 터진 직후였던 이천이십 년에도 원금 손실이 없었습니다. 올웨더 포트폴리오는 경제 요인을 시기별로 사계절로 분류하여 이야기합니다. 경제가 성장하는 시기에는 주식, 회사채, 부동산, 원자재, 금, 경제가 하락하는 시기에는 국채와 물가 연동채, 물가가 상승하는 시기에는 원자재, 금, 부동산, 물가 연동채, 물가가 하락하는 시기에는 국채와 주식, 이렇게 시기별로 좋은 자산들을 구분했습니다. 그리고 각 자산들을 주식 삼십 퍼센트, 중기채권 십오 퍼센트, 장기채권 사십 퍼센트, 원자재 칠 점 오 퍼센트, 금 칠 점 오 퍼센트로 구성하는 것입니다. 이 포트폴리오의 원칙은 우상향하는 자산에 투자하고 상관성이 낮은 자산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한 자산의 가격이 떨어지면 나머지 자산의 가격이 올라 방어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변동성이 낮은 자산인 채권의 비중을 높게 하고 변동성이 높은 자산인 주식의 비중은 낮게 책정하는 것입니다. 변동성이 큰 주식은 요즘 같은 위기 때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이나 금 같은 안전자산이 위기 때 방어를 해줍니다. 여기서 안전하다는 것은 적금처럼 내 원금을 안 까먹어서 안전한 것이 아니라 주식과 반대로 움직여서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뭐 세계적인 전문가 레이달리오가 이렇게 자산 배분을 추천했으니까 처음에 할 때는 본인의 생각을 넣지 말고 이 비율대로 그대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정도 지나서 감이 생기면 그때 비율을 조금씩 변형을 해보세요. 그리고 재밌는 것이 거시경제 흐름에 따라 수익의 변화가 생기는 것을 보면 세계경제 흐름이 이전과는 다르게 느껴질 것입니다. 각 자산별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은 다음과 같으나 이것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전 개별 주식이 아니라 이티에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이것은 단기간 투자가 아닙니다. 최소 일 년 이상 있어야지 이 포트폴리오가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상황에 상관없이 적립식으로 기계처럼 사는 것입니다. 전쟁이 발생했든 경제가 불황이든 정해진 날에 그 시점에 그냥 저 비율대로 사는 것입니다. 저는 월급날에 자동이체로 걸어놓고 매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포트폴리오는 엄청난 성과를 내는 공격적인 투자 전략은 아니기 때문에 연평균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가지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보수적인 포트폴리오입니다. 다만 이 포트폴리오로 전략을 짜면 시장의 등락에 신경 쓰지 않고 안전하게 운용하니까 효과적인 포트폴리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손해를 보지 않고 이득을 보는 것입니다. 재테크에는 많은 방법과 원칙들이 있습니다. 이 원칙들을 지키려면 다양한 방법으로 재테크를 배워야 합니다. 재테크를 배우기 위해 많은 시간과 돈을 들여서 강의를 듣고 책을 읽습니다. 그래서 강의에서 하라는 대로 어떤 종목을 샀는데 분명 하라는 대로 다 따라 했는데 넣은 돈을 다 잃습니다. 그렇게 돈을 잃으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분은 얼마 넣지 않았다면서 좋은 경험이었고 버린 셈 치자 라고 자기 합리화하면서 스스로에게 위안을 삼지만 돈은 조금이라도 잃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투자로 돈을 벌고는 싶은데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는 힘든 분들, 올웨더 포트폴리오로 재테크를 시작해보세요. 분명 그 위력을 느끼실 겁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실의 시대였습니다.